어느덧 일곱 번째 겨울을 맞이하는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기 위해 모인 이 자리에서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웃는 모습이 가장 예쁜 가영이를 위해 항상 가영이만의 개그맨이 되겠습니다.
남편이 아무리 이상한 아재 개그를 해도 얼굴만 보면 웃음을 참을 수 없기에 아낌없이 웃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내의 말 한마디에 숨어있는 의미를 깨우치는 눈치가 빠르고 센스있게 행동으로 옮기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이 속을 썩이더라도 한 번쯤은 눈 감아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그치만 두 번은 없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매일 아침 갈비뼈가 부셔질 만큼 꼭 안아주고 모닝 뽀뽀를 절대 잊지 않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아무리 졸려도 꽉 안기고 아무리 입냄새가 나더라도 숨을 참고 뽀뽀를 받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봄에는 엽떡을, 여름에는 삼겹살을, 가을에는 대하를, 겨울에는 방어를 먹으며 소주 먹는 걸 행복해하는 아내를 위해 꼭 먹이겠습니다.
봄에는 비비큐 치킨을, 여름에는 교촌 치킨을, 가을에는 네네 치킨을, 겨울에는 왕촌파닭을 먹으며 맥주 먹는 걸 행복해하는 남편을 위해 꼭 먹이겠습니다.
항상 듬직하고 멋있는 장모님 장인어른의 아들이 되겠습니다.
항상 애교 많고 자주 연락하는 시어머님 시아버지의 딸이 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만났기에 부부라는 이름을 맞이하였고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 것을 소중한 여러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 신랑 김응준,
신부 신가영.
사랑하고 사랑하는 가영아, 이제부터는 아빠 딸이기보다 한 남자의 아내로서 새로운 길을 가는 첫날이란다. 우리 딸은 지금처럼 그래왔듯이 현명하고 지혜롭게 그리고 똑똑하게 잘 살 거라 믿어. 그리고 언제나 든든한 우리 사위 응준아, 정말 보기만 해도 든든하구나. 지금처럼 가영이 사랑해주고 이해하면서 무엇이든 같이 하는 다정다감한 남편이 되었으면 고맙겠어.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서 이제야 비로소 진정한 부부가 되어서 아빠가 너무 기쁘고 진심으로 축하한다.
마지막으로 아빠가 한 가지만 부탁할게. 앞으로 긴 여정을 부부로서 함께 할 텐데 누구 먼저 앞서가지 말고 조금 늦더라도 손 꼭 잡고 늘 옆에서 응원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면서 같이 걸어가길 바래. 아빠도 더 노력하고 건강 잘 챙기면서 너희들 응원할게. 사랑한다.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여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게 된 것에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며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었습니다. 이에 김응준 군과 신가영 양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분과 하객 여러분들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 신부 아버지 신대호.